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긴 전남 장흥군 장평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전원주택이고요. 여기는 화순과 보림사, 유명한 보림사 있죠. 장흥댐 가는 길, 거기서 조금만 들어오면은 있는 위치입니다. 산골 골짜기고요. 골짜기에 홀로 있는 주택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도로 보이시고요. 그 흰색 건물, 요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659제곱, 구면적 119평이고요. 대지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금 공사가 100% 마무리되진 않았어요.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느낌은 산 중턱에다가 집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햇살 잘 들고, 그리고 전망 좋고, 그리고 나홀로 힐링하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화순에서 한 30분 거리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주에서 한 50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목공사 되어 있고, 지금 도로 부분도 포장을 새로 할 겁니다. 하고 마당에도 시멘트 그리고 잔디 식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올라오는 도로 부분이 아직은 포장이 안 된 상태고요. 건평은 109평, 109제곱, 구면적 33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요. 전체를 전부 다 철근 콘크리트를 했어요. 그리고 24년도에 사용 승인됐고 매매 금액은 자막했습니다. 요 부분 또 보시면은 시멘트를 설치하고 그리고 잔디를 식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앞에도 보시면 태양광 있는데 태양광하고 거리가 제법 있고요. 그리고 여기 텃밭 부분 아래쪽에 한 200평 정도는 더 추가로 지분을 주신다고 합니다. 면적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측량은 땅을 주시니까 이제 사실 분이 측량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면적은 한 660제곱, 한 구면적 한 200평 정도 된다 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주변이 조금 썰렁한 느낌은 있죠. 이 부분은 좀 계속 하시면서 좀 바꿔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문도 보시면은 되게 좀 고급 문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요 구조입니다. 전체 인테리어가 그 그린 색깔, 초록 색깔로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여기가 거실이고요. 당연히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깨끗합니다. 뭐 사용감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있고 상하부장 있는 싱크대 보입니다. 예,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 보이고 안방 욕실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이 되고요. 안방 욕실도 제법 면적이 공용 욕실만큼 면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하고 다용도실 보겠습니다. 중간에는 욕실이 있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옆에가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놓는 자리입니다. 별도 식탁 없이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여기 입구 쪽에 있는 방 1, 2번, 2, 3번 작은 방들이 두 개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네, 내부 설명 다 드렸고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장흥군 장평면이고요. 보림사 가는 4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되는 골짜기고요. 면적은 659제곱, 구면적 199평, 추가 200평은 면적은 드린다고 합니다. 대지 계획관리지역. 건평은 109제곱, 구면 33평, 철콘으로 24년도에 사용 승인됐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